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믿는 믿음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주의 자녀로 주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과 마음이 이 시간도 주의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에 합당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 모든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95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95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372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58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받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앞선 로마서 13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믿음의 성도들은 종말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경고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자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 사랑의 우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제 로마서 14장으로 넘어오면서 그 사랑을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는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아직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여서 미성숙한 자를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들은 그래서 자유할 수 있는 문제를 자유할 수 없는 상태로 고정시켜 놓고 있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믿음이 강한 자는 그럼 어떤 자들이겠습니까? 바로 말씀에 대하여 잘 아는 자, 그 말씀을 삶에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자를 말합니다. 누구나가 믿음이 강하기를 원하고 믿음이 자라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살아가는 자들이라면 이러한 생각을 할 것입니다. 믿음이 강하고 자라는 것의 문제는 시간과 반드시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예배와 경건 생활을 통하여서 믿음이 자라는 것이 보통이지만 반드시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고 또 믿음이 꼭 자란다는 법은 없습니다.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고 더불어서 그 사람의 수고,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수고함이 있어야지 믿음이 자라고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로마 교회에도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어느 시대이든지 어느 지역이든지 믿음이 성숙한 자가 있으면 또 믿음이 미성숙한 자가 있게 된 것이지요. 이것은 항상 교회 내에서 있어 왔고 또 공존하는 문제입니다. 로마 교회에도 유대 기독교인들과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한 부류를 믿음에 강한 자로 또 어느 쪽을 믿음이 연약한 자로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들 사이에는 분명히 다른 배경과 모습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먼저 유대 기독교인들을 살펴보면 유대교에 있었던 그 기독교인들은 어려서부터 할례를 받고 또 절기를 지키고 안식일에 일하지 않고 살아온 그런 자들입니다. 음식을 먹는 습관도 다르지요. 특별히 그들이 생각하는 부정한 짐승의 고기, 돼지고기나 오리고기, 또 비늘이 없는 그런 고기를 먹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유대교에 속해 있지 않았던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이런 관습이 없이 자유롭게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누구보다도 굳게 믿는 그런 사람들이었지요. 이방인 기독교인이든지 유대교 기독교인이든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구원받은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지냈던 관습, 이들의 삶의 모습은 분명히 달랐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유롭게 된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여러 음식법들로부터 자유롭게 된 것이 사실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고 또 모든 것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 때문에 교회 안에 심각한 분쟁 아닌 분쟁이 생긴 것이 로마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놓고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같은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제사의 문제를 놓고 의견이 충분히 갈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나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한 사람이 있고, 또 기독교와는 전혀 무관하게 자랐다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이 두 사람이 부부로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된다면 두 사람 모두 제사를 지낼 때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에는 두 사람 모두가 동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사의 음식을 준비하고 또는 제사 음식을 먹는 문제에 관해서는 의견이 다를 수가 있지요. 한 사람은 제사 음식을 준비하는 어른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서 음식을 같이 준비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제사 음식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제사 음식에 입을 대는 것조차 거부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차원의 문제로 오늘날의 문제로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절 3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당당히 모든 음식을 먹지만 어떤 사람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들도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할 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그것밖에 되지 않느냐라고 무시하거나 핀잔을 주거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대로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비판하게 되면 죄를 짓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뭐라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이어서 4절 말씀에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남의 하인을 가지고 왜 이랬느냐 저랬느냐 비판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판단하고 받으신 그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의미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 믿음이 강한 자들은 믿음이 약한 자들을 분명히 받아야 합니다. 특별히 그를 형제로 인정하고 친밀함을 나누는 것을 소홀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믿음이 약한 자들을 인정하지 않거나 또는 나와 함께할 부류가 아니라고 배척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교회 내에서 우리끼리만 또 통하는 사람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모이게 되면 결국 교회 내에서는 파가 나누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연약한 자라도 그를 함께 받고 함께 지낼 가족으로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연약한 자를 무시하고 다른 부류로 생각해서는 안 될 뿐만 아니라 다른 부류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밖의 영혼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하물며 믿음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온 자들에 대해서 마땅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교회 내에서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예수님을 믿고 성경의 진리가 인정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같은 문제를 성경은 아디아포라의 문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선택하든지 결정적인 것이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변의 진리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는 문제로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술과 담배 문제도 마찬가지지요. 저희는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구원의 문제와 직결된다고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도 있습니다. 만약 술을 먹고 담배를 피우면 무조건 천국에 갈 수 없고 지옥에 간다라고 할 수가 없지요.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주로 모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육체도 귀하게 생각하고 또 어느 것이 더 성령 충만한 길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신자가 방탕하고 또는 쾌락을 쫓아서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아디아포라의 문제는 마음의 확정을 가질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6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겠습니까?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이것은 결국 마음의 동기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하여 하는 동기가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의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교회의 일원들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나 약한 자나 모두가 주를 위하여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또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편을 가르지 않고 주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로 받으신 자로 서로가 인정하고 진리에 집중하고 진리를 세워나가는 모든 성도들 또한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형제를 비판하지 않고 진리를 굳게 세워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온전하게 거듭나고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또 그 진리 안에 주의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디아포라의 문제를 가지고 형제를 비판하며 편을 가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교회를 좀 더 온전히 세워가게 하시고 특별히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세워가며 온전한 주의 교회를 이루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믿음이 강한 자들이 연약한 모든 자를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시 예배처소에서의 삶을 위해서 또 이를 위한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 교회당 건축의 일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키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병과 환난과 곤고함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섭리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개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